원효관에서 정각원까지 연강이 가능한지 궁금해하는 학생분들이 많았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뛰어보게 되었습니다.
제 최대 연강은 원효관에서 진흥관까지이지만 1시간 텀을 두고 원효관에서 정각원까지 연강을 했었는데 그때는 시간이 꽤 있어가지고 힘들지 않게 연강을 했었습니다.
저는 기숙사에서 정각원이 가장 긴 연강이었습니다.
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평발로 4급 공익 판정 받았거든요. 그런데 열심히 죽어라 뛰니까 2분 30초 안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
초등학교 3학년 때 육상부였는데 뛰니까 <laughs> 그때 생각도 나고 한 3분 30초 나올 것 같다 생각했는데 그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
저는 이 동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온다면 제 평발을 이끌고 한의학관에서 정각원까지 몇 분 정도 걸릴지 알아보고 싶습니다.
저는 기숙사에 살기 때문에 그리고 불인을 듣기 때문에 기숙사부터 불인 듣는 한의학관까지 얼마나 먼지 알아보고 싶습니다.
저는 정말 심장이 터질 뻔했습니다. 그리고 제 발, 이걸 보여드릴 수 없지만 제 발바닥도 정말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.
저도 평소에 잘 뛰어다니지 않기 때문에 오랜만에 뛰어서 힘들었습니다.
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화이팅!
학생들 화이팅!